어, 핵심은 여기에서는 비밀의 유지입니다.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자꾸 북풍이라고 얘기하면은 저는 이렇게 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다양한 그 무인기들이 십여 대의 그 무인기, 이십이 년 말에는 하물며 수대의 무인기가 서울 수도권에 들어와서 굉장히 남남 갈등을 일으켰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북풍입니까? 남풍입니까? 왜냐하면은 이십 년에 연천에 지오피 총, 그 총격 도발이 있을 때도 대응을 포격 도발을 하고 장, 바로 중지를 했습니다. 이런 상황이 자꾸 북풍이라고 그러면은 현장 부대에다가 자꾸 제보해달라 이렇게 하면은 모든 정보가 유출되면은 제 카드가 패가 다 노출되면은 작전적으로 이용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확인해 줄 수 없다 그러는 것은 김정은이가 돈을 가지고 확인해야 될 것을 스스로 제가 왜 확인을 해주냐 이겁니다.